공공사오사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깨끗한 나라입니다. 깨끗한 나라, 은, 는 동사는 제품의 제조, 사용자, 종류 등에 따라 피에스, 페이퍼 솔루션, 사업부와 에이치엘, 홈 앤드 라이프, 사업부로 구분하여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피에스 사업부는 포장재로 사용되는 백판지 등을 제조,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하며 전체 매출의 약 오십팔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함. 에이치엘 사업부는 두루마리 화장지류, 미용 티슈류, 기저귀류, 생리대류, 물티슈류, 마스크, 손소독제 등을 제조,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함. 매출의 약 사십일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함. 기업 개요 대시 천구백육십육 년 삼월에 설립되어 판지류 및 화장지류를 제조, 판매하고 있으며 천구백칠십오 년 유월 유가증권시장에 상장됨. 대시 주요 사업으로는 포장재로 사용되는 백판지와 화장지류, 미용티슈류, 기저귀류, 생리대류 등의 생활용품을 제조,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대시 동사의 생활용품 주요 브랜드로는 깨끗한 나라, 화장지 및 미용티슈, 보소미, 기저귀, 순수한 면 슬래시 릴리안 슬래시 보감, 생리대, 봄날, 성인용 기저귀 등이 있음. 재무 대시 백판지, 생활용품 등의 국내외 판매가 증가한 가운데 산업용지, 특수용지의 판가 상승 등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매출 증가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에도 원가구조 저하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외화 관련 금융수지 저하로 순이익률도 하락 대시 글로벌 경기 둔화 영향으로 백판지 수요 증가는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되나 민간 소비 회복, 성인용 기저귀 시장의 성장 등으로 생활용품 판매가 증가하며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팔 일 기준 장마감 깨끗한 나라의 시가총액은 천십삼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깨끗한 나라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팔백삼십육 위입니다. 깨끗한 나라의 상장 주식수는 삼천칠백이십사만 육백구십삼 주입니다. 깨끗한 나라의 액면가는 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깨끗한 나라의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이 점 공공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삼십육 점 이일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칠십칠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육천사백십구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사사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칠십칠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사이 배, 육천사백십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오백이십일 번지억 원, 백삼십억 원, 삼십팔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삼백팔십삼 번지억 원, 팔십사억 원, 마이너스 이십구억 원입니다. 깨끗한 나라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칠십삼 번지 구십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삼백구십사 점 칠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일 점 오삼이며 전일 대비해서 오 점 칠이 더하기 영 점 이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